와, 이거 되는, 오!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 그지? 이제 겨울인가 봐. 저는 나, 날씨가 아무리 추워져도 티셔츠를 입거나 후드 입거나 스웨셔츠 입고, 제가 좀 안 입는 옷 스타일이 그 니트, 그 울로 된 니트 같은 거는 좀 잘 안 입거든요. 내 스타일이 좀 아니라서 안 입는데 올해부터는 좀 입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여기 미용실 들어왔어. 영환이 친구래. 이거를 엄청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이 니트를. 이 니트는 이큐엘 니트입니다. 그때 이큐엘 코트 할 때 이큐엘에서 저 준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없고 그냥 시커매가지고 좋은 것 같아. 따뜻하고 장식 없고. 아, 산책 나왔어?
어,
그 넷플릭스에 그때 그 뉴욕의 작가 나온 그게 이름이 뭐더라?
어, 어. 그 도시인처럼.
도시인처럼. 오케이, 알았어.
음.
도시인처럼. 넷플릭스에 보시면은 지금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예전에 봤었어요. 마틴 스콜세지가 감독하고 칠 부작 다큐멘터리인데 프랜 리보이츠라는 작가를 다룬, 왜요? 잠깐만 잠깐만. 네. <laughs> 프랜 리보이츠라는 이 사람이거든요. 되게 멋있죠. 이 사람의 이제 삶을 다룬 칠 부작 다큐멘터리인데 되게 재밌거든. 바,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왜 하냐면은 이 여자가 되게 오버사이즈된 자켓이랑 내가 아까 입었었던 것 같은 거, 그래서 내가 입은 거야, 이 얘기 하려고. <laughs> 그리고 부츠를 꼭 카우보이 부츠를 신고 청바지 입고 되게 하여튼 되게 멋있어요. 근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트렌드를 쫓아간다기보다는 자기 스타일이 확실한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 여자 책은 잘 모르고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잘 모르고 이제 나는 이제 그 다큐멘터리를 보고 와, 저렇게 멋있는 사람이 있었구나 해가지고 좀 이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멋이라는 게 패셔너블 하다고 해서 멋이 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저는 오히려 이, 여, 이 작가같이 자기 스타일이 확고한 그런 스타일이 더 훨씬 더 멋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됐어? 준비됐어. 가자. 밖에 엄청 추워. 어차피 차 타고 갈 거 아니야?
맞아요.
사실 패셔너블 해지는 건 솔직히 쉬운 일이야. 그냥 그 제때제때 패션 아이템들을 업데이트. 그러니까 사실 돈만 있으면 되는 얘기예요. 근데 반면에 스타일리시해진다는 거는, 아이고 좁아. 스타일리시해진다는 거는 자기만의 스타일을 찾는 거잖아. 근데 자기만의 스타일을 찾으려면은 돈도 돈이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뭐가 필요하냐면 용기가 사실 되게 필요합니다. 용기가 필요한 일이에요, 이건. 왜냐면 자기만의 스타일을 찾기 위해서는 계속 자기가 뭔가 새로운 것들을 시도를 해봐야 되는데 트렌드를 따라가고 남들이 다 하는 거를 계속 쫓아가면 자기 스타일을 찾을 수가 없거든.
How we can find out and how much we can find out and what it takes to get there.
이게 레딧에서 지금 외국의 밈이에요. 근데 이거 보시면은 제가 말려, 말하려는, 내가 말하고 싶은 얘기를 잘 요약해놨어.
So first we have to decide, I want to find out
How much I have to fuck around to find out what I need to find out. See, as you can see, the more you fuck around, the more you're gonna find out. And also, if you stay down here and you never fuck around, you'll never find out. So I hope this lesson is helpful. Thank you.
그러니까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이거 형 이거 사도 돼요? 저거 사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 되게 많거든? 근데 내가 생각할 때는 그거를 자기가 결정해야 자기만의 미감이 길러지고 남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자기만의 방향성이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이상하게 보일까봐, 남들 뭐 트렌드에 뒤처질까봐 뭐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그걸 맹목적으로 따라가는 거는 진짜 용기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용기가 필요한 일이다. 그래서 뻘짓을 많이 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 쇼를 보니까 그 여자 너무 멋있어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도시인처럼 봤어? 넷플릭스에 나오는 거?
아니요, 못 봤어요.
예, 이분은 누구시냐면 저희 옆집에 국내 굴지의 제품 디자인 <laughs> 디자이너입니다. 차 보세요. 지금 미쳤습니다. 예, 성공하신 분이에요.
아,
샴페인 너무 일찍 터뜨린 거 아니야? 벌써 포르쉐 타고.
한 번 사는 거.
<laughs> 이분이 다음 주에 일본을 출장을 가신다고 해가지고 일하러 간, 일하러 가는 거죠?
네네네.
그 가기 전에 좀 이제 아티스틱해 보여야 되지 않겠냐, 자기가 디자이너인데. 그래서 옷을 좀 사겠다, 코트랑. 이큐엘 사라니까, 이큐엘 좋은데.
품절이에요, 품절.
그래서 그거 좀 도와달라고 해서 오늘 지금 무역센터 가고 있어요. 여기 자리 존나 많아. 아니 왜 이렇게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참, 아, 아니,
아니 이분 진짜.
아니, 저, 아, <laughs> 크게 놀고 있는데? 아따!
근데 저분이 차 좋은 거 탈 만한 게 최근에 히트작이 최근에 히트작이 그 무지개 맨션의 틴트, 이거 이거 만든 사람이야 최근에. 상황 설명 해드리면 지금 무역센터점에 남자 옷이 별로 없네요. 제가 진짜 옷 작금 때 왔을 때 있었는데 지금 없어가지고 내 생각엔 백화점 옮겨야 될 것 같아. 와 예쁘다. 이건 팔백만 원.
아이고.
<laughs> 아미 보자.
아, 아니다.
아미 괜찮아. 내가 그때 얘기했던 게 이거야. 이거야 이거. 이거 입어봐. 아 멋있네. 좀 제대로 입어보세요.
이게 제 사이즈에 맞는 거예요, 지금?
저거 내가 저번에 입었었던 거잖아. 저 아미 쇼 갔을 때.
네, 맞아요, 맞아요, 고객님.
어, 예쁘다.
예쁘죠?
네. 아, 미쳤다. 아,
<laughs>
네.
일 순위야?
일 순위.
일 순위.
네, 일 순위.
갑자기 백만 원, 어, 아까 전에 코트 사는데 백만 원 어쩌고 하셨는데 지금 저거 이백이십. <laughs>
그러니까 중간에 구찌랑 이런 애들 있는 이유가 있어.
깔끔해.
후보 이 번.
후보 이 번. 지금 코트는 아까 아미 입어보고 홀려가지고 원래 예산이 백만 원이었는데 거의 아미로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솔리드 갔는데 안 입어보려고 그러더라고요. 별로라고. <laughs> 솔리드도 괜찮거든. 어, 너무 예쁜데요 지금?
그렇습니까?
지금 룩에? 그 여신 폭격했다. 야, 폭격해버렸다. 이거 괜찮지?
네.
괜찮지?
뭐야?
백화점 오 퍼센트 이런 거 카드 없어요?
없어요.
그냥 우리는 호구라서 그냥 돈 다 내고 사야 되는 거야. <laughs> 코트 산대. 아미 그 코트 내가 이쁘다 그랬잖아. 이쁘... 이게 올해, 올해 우영매에서 밀고 있는 패딩이거든? 패딩 컨텐츠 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신나요.
역시 새 옷은 기분 좋아.
와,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네, 수고하세요.
잘 보내시고 꼭 오세요.
네, 자주 올게요.
와, 저 옷 골라준 보람이 있네. 오, 멋있어, 근데. 오, 멋있어, 멋있어.
역시 돈이다.
<laughs> 아, 아, 고마워요.
좋은 코트 샀습니다.
와플 잘 먹을게요.
수고하세요. 네, 감사해요.
예, 예. 패딩이야? 패딩 온 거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예쁘다 이거. 이게 다 뭐냐면 우리 패딩 컨텐츠와 패딩들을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 아르켓이, 내가 지금 입은 거 아르켓이고, 싼 거부터 이거는 되게 비싼 걸 거야. 어, 레전드 근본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이거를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드래곤볼 모으듯이. 어, 근데 아르켓 되게 예쁜데? 야, 나 아르켓 마음에 든다.
어, 이거 하나 반납하지 말고 이벤트로 드리라고 하셨는데.
내가 입고 싶다. 그냥 내가 입어야겠다.
사셔요, 사셔.
사시라고요? 이거 아니, 올라가서 해야 되겠다. 여기 애들 일하는데. 솔직히 저는 아르켓 되게 좋아합니다. 바지만 빼고. 바지가 너무 레귤러 핏이라서 바지는 좀 잘 못 입는데, 어, 니트도 보내주고. 모자? 우와, 이거 보내줬다. 반장갑. 제가 아르켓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건 내 스타일이, 오늘 스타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아르켓을 좋아하는 이유는 아르켓이 구려서 좋아요. 구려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트렌드라는 게 우리가 항상 있잖아. 그래서 요즘에는 뭐 이렇게 막 기장들이 다 짧아지고 크롭해지고, 패딩이, 패딩 같은 거 보면 요즘에 다 유광이거든. 바지도 뭐 와이드 핏 이런 트렌드가 있잖아요. 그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막 이제 끌고 가는 트렌드가 있는데, 아르켓 이거 예쁘네. 어, 이것도 예쁘네.
구리구리하네. 이게 이, <laughs> 이, 이 카라가 이렇게 크고 이렇게 벌려진 게 참 구리구리한 면을 살리고 있네. 구리구리하네. 그리고 이런 거야. 아르켓은 그 구리구리함을 놓치지를 <laughs> 않아. 패션 트렌드를 뭐 한 이십 정도밖에 안 넣어. 막 다 넣을 수 있는데 안 넣고 그냥 품질에 되게 치중해서 전 그 아르켓 광고 아닙니다. 이거 제가 예, 아르켓을 원, 원체 좋아한다고 예전부터 말씀. 그래서 지금 내 스타일이라는 거는 너무 패셔너블해지는 거에 대한 그 경계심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야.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발렌시아가, 이번에 발렌시아가 아디다스 나온 그거거든요. 아니 뭐 이렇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발렌시아가 쫙 하고 있으면은 패셔너블해 보이지. 그리고 멋있지. 누구한테만? 패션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만. 물론 저도 이런 걸 다 입을 때가 있습니다. 티피오에 맞춰서 무슨 패션쇼로 간다든지 아니면 이 브랜드의 뭐 팝업 같은 걸 간다든지 할 때는 입을 때가 있지만 이거는 패셔너블한 거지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제 스타일은 오히려 이런 거죠. 구리구리한 진짜 이거 기장도 무슨 이렇게 숏 기장도 아예 숏 기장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그냥 살짝 그냥 아재 같으면서도 하지만 이제 컬러가 블루라서 이게 블루가 또 트렌드 컬러거든. 그래서 또 괜찮고. 제 스타일은 그러니까 이렇게 지나치게 패셔너블하지 않으면 뭐 패셔너블합니까? 그냥 컬러만 맞춘 건데. 그러면서 이제 팔십오 생강 꾸안꾸, 우리가 요리로 따지면 생강 살짝 이렇게 넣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한테 있어서 이런 스타일이 정립된 거는 뉴욕에서 살 때 그 패션에 대한 경험, 뻘짓, 그리고 그 개념, 즉 남자는 남자다워야 되고 미국이 좀 마초적이니까, 그리고 실용적이어야 된다. 거기에 이제 이런 신체적인 조건, 제가 키가 크고 덩치가 크다 보니까 프랑스, 영국, 일본 이런 옷들보다는 아무래도 이태리, 독일, 미국, 뭐 북유럽 이런 쪽으로 이제 스타일이 정착이 된 거죠. 그렇게 결론은 자기 스타일 만들기 위해서는 뻘짓을 많이 해봐야 된다. 누구의 말도 들을 필요가 없다. 그런 결정들이 쌓여서 자신만의 뭔가가 나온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 말을 듣지 말라 하는 거를 들어주세요. 이게 맞나?